네. 자, 이거 완성본이고요. 제가 너비를 한번 줄여 볼게요. 너비를 이렇게 줄여 봤을 때 저 그림 잘 보세요. 그림의 위치가 지금 얘 같은 경우 왼쪽 상단을 유지하면서 얘도 왼쪽 상단을 유지하면서 그림이 이렇게 줄고 있고요. 더 길게 가볼게요. 넓은 상황에서는 너비를 다 쓰고 있어요. 너비에 맞춰서 이렇게 늘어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100% view로 다시 보고 있고요. 자, 이거를 이미지 소스로 해서 이 이미지를 넣어서 구현하기가 쉽지 않아요. 쉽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가능은 해요. 얘가 우리가 초반에 HTML 작성하다 보면 여러분이 초반에 계속 헷갈려 하는 게 뭐냐면 이미지 소스로 해서 넣어야 될지 아니면 뭐 어떤 요소를 만들고 거기에다가 나중에 CSS에서 배경으로 처리를 해야 될지, 이걸 맨 처음에 구분하는 게 초보자분들이 힘들어 합니다. 자, 얘가 기준을 일단은 정해드리면 첫 번째는 저 이미지가요. 저 이미지의 업데이트 주기를 생각해야 돼요. 업데이트 주기가 한 번 만들면 거의 변함이 없어요. 변함이 없을 것 같다면 뭐로 해주시는 게 맞냐면 배경으로 했는 게 맞습니다. 업데이트 주기가 긴 거, 한 번 만들면 바꿀 일이 없는 거, 그건 배경이 맞아요. 물론 이미지 소스로 해놔도 상관은 없어요. 상관은 없는데 얘가 반대로 업데이트 주기가 짧아요. 이미지의 업데이트 주기가 짧다. 업데이트 주기가 짧다는 얘기는 수시로 바뀔 수 있다는 얘기예요. 계속해서 새로운 이미지가 들어와야 되는 부분이다. 그러면 그건 절대로 배경으로 하면 안 돼요. 배경으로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이게 데이터베이스하고 연동되는 버전으로 가면 우리가 글을 올리거나 그러면 데이터베이스에 글의 이름이나 내용이 들어가는 거고 걔와 연결되어 있는 파일들이 당연히 서버의 특정 공간에 업로드가 돼요. 그러면 그거는 이미지 소스로 이렇게 되어 있어야, 소스로 되어 있어야 업데이트가 가능해요. 배경은 우리가 CSS의 배경으로 처리한 건 어떤 프로그램이든 그게 뭐 프로그램의 할아버지가 와서 오더라도 CSS의 배경으로 설정한 건 바꿀 방법이 없어요. 배경으로 지정한 건 수정할 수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뭐로요? 백엔드 언어로 쟤를 바꿀 방법이 없어요. 근데 이미지 소스로 되어 있는 건 나중에 PHP에서 반복문을 PHP나 ASP나 JSP 같은 이런 프로그래밍 언어들로 봤을 때 이미지 소스로 돼 있으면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하고요. 여기에다가 최근 이미지, 등록한 이미지가 나와 라고 해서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php 이렇게 하고 예를 들어 그 이미지가 뭐 latest 뭐 이미지라는 변수에 담겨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하고 걔를 출력해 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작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alt 뭐 있겠죠. 그러면 이게 리스트 안에 있다라고 한다면 이것도 html 버전에서는 4개가 있으면 4개를 다 써놓지만 얘가 이게 수시로 바뀌어야 되는 뭐 네이버의 뉴스나 또는 수시로 바뀌어야 되는 상품의 정보나 그러면 이렇게 html 박아놓지 않아요. 4개가 있으면 4개 상품을 다 넣는 게 아니라 이 앞에 반드시 for나 또는 while문을 이용해서 반복문을 통해서 얘가 반복문을 통해서 이 조건 이런 식으로 돼 있겠죠. 이게 상품의 개수만큼 하나씩 하나씩 올리면서 여기 중괄호 안에 이런 식으로 가장 기본적인 구조래요. for 반복문을 한다면 while문을 해도 비슷하게끔. 그러면 여기에서 상품, 신상품에 등록되어 있는 거 여기에 이렇게 달러 사인으로 해야 되겠죠? 변수니까. 여기 신상품에 등록되어 있는 거 4개를 가져와 라고 하면 나중에 이런 코드로 되어 있는 거예요. 스크립트를 통해서 또 할 수 있는 거는 HTML 안에 있는 코드는 바꿀 수는 있지만 스크립트든 이런 PHP나 JSP나 ASP 같은 프로그램 언어들도 HTML은 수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HTML에다가 최근 상품을 이렇게 반영할 수 있지만 CSS의 background source의 경로를 바꾼다? 못 바꿔요. 그러니까 거기에 넣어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업데이트 주기가 짧아서 계속해서 수시로 바뀔 것들은 이미지 소스로 넣어야 된다. 자, 그리고 또 얘를 판단할 때 또 한 가지가 뭐가 있냐면 지금처럼요. 너비를 줄였을 때 반응형이나 이미지의 위치가 변경된다 라고 한다면 그러면 그거는 일단은 배경으로 봐야 돼요. 왜냐하면 배경에서 우리는 뭘 설정할 수 있냐면 background position을 이용해서 배경의 위치를 난 가운데 상단이 보게 할 거야. 이런 거 할 수 있단 말이에요. Center top. 그리고 더 중요한 건 background size를 이용해서 커버 같은 걸 이용해서 너비가 늘어나고 줄어들어서 이미지의 원래 비율보다 작아져서 밑에가 빌 가능성이 있으면 그걸 채워주는 속성, 저걸 써야 된다라고 하면 배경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이트 하나 보여드리면 상단의 이미지를 보면 얘 지금은 탁자 이 부분이 보이고 있어요. 저런데 얘 너비를 한번 줄여 볼게요. 너비를 이렇게 줄여봤을 때, 자, 이미지의 가운데 상단이 유지되면서 지금 가운데 상단이 유지되면서 크기가 바뀌고 있고요. 더 늘어나면 늘어나는 대로 제가 이제 모니터가 두 개니까 옆에까지 한번 늘려볼게요. 이렇게 늘려보면 이미지가 계속 커져요.
너비에 맞춰서, 브라우저 너비에 맞춰서 사이즈가 늘어나야 되는데 더 줄어들다가 지금 보시면 여기 이 탁자의 높이가 계속 유지되고 있어요. 이미지 사이즈 커버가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얘를 커버가 아니라 100%로 바꿔버리면 지금 이 헤더의 백그라운드를 100%로 한번 바꿔볼게요. 사이즈, 여기 포지션 다음에 위치가 사이즈니까 이 부분을 제가 퍼센트 100%로 바꿔볼게요. 바꿨습니다. 자, 보세요. 늘어나는 것까지는 아까하고 똑같아 보여요. 하지만 줄어들다가 무조건 이미지의 처음부터 끝까지를 가로에 다 맞추라고 하는 게 100%니까 지금 이렇게 아랫부분이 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저런 상태가 나오면 안 되니까 커버를 쓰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background size cover를 이용해서 이렇게 가운데 상단이 보이면서 아래가 비는 걸 막고 싶으면 그건 배경이에요. 이거를 만약에 background image가 아니라 image source로 해서 이걸 구현하겠다? 쉽지 않습니다. 제가 불가능하다고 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CSS의 새로운 속성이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사실은 이미지로 가능해요. 근데 뭐가 안 되냐면 CSS 속성 중에 이미지로 해도 저것처럼 똑같이 나오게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얘가 CSS 속성 중에서 object fit. Background 만약에 아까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얘는 배경으로 해도 되고요. Object fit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로도 가능하냐면 이미지로도 가능해요. 이 효과를 만든다라고 하면 배경으로 처리할 수도 있고요. 이제는 이미지로 처리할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object fit w3schools.com 들어가서 첫 번째 링크 들어가 보겠습니다. Object fit 속성을 이용하면 image source로 되어 있는 것도 center top 정도는 돼요. 자, 여기 내려와서 속성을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에다가 적용을 할 건데요. Object fit으로 설정할 수 있는 게 fill, contain, cover, none, scale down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가장 많이 확인할 건 이 두 개입니다. Contain과 cover, contain과 cover. 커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background size cover와 같아요. 얘가 이미지의 aspect ratio 원래 비율을 유지하면서 주어진 dimension 공간을 fills 채워준다. 됐습니까? 나머지는 clip to 될 거다. 그러니까 가려질 거라고요. 있나요? 이것도 fix aspect ratio를 유지하는 건 유지하는데 얘는 뭐에 맞추냐면 높이에 맞춰. 너비만 무조건 100%로 맞춰줍니다. 요건 얘하고 얘가 조금 달라요. 여기선 fit이라고 돼 있잖아요. fit이라고 돼 있으면 주어진 dimension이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안에 있는 이미지는 무조건 이렇게 채워진다는 얘기예요.
근데 얘는요, fill이잖아요. 그러면 주어진 dimension이 이렇게 됐다면 안에 이미지 원래 비율이, 이미지의 비율이 이렇게 되는 거라면 이렇게 채워준다는 얘기입니다. 커버하고 똑같죠? 한번 볼게요. 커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들어가 볼게요. Try it yourself. 자, 여기에서 지금 보면 원래 이미지 확인을 해보면요. 원래 이미지를 확인해 보면 검사해 볼게요. 검사해서 이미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미지의 원래 크기는 마우스 살짝 올려보면 너비가 400에 300짜리예요. 이렇게 옆에 뭐 신호등 같은 거 뭐 이렇게 보이는 것까지 있는데 지금은 어디만 보이는 겁니까? 여기만 보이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만 보이고 있어요. 자, 이거를 너비가 지금 고정돼 있어서 잘 모르겠는데 너비를 퍼센트로 바꿔볼게요. 30%. 너비를 30%로 바꿔봐 주세요. 그러고 run 해봅시다. Run. 자, 너비를 한번 제가 바꿔볼게요. 너비를 바꿔보면 어때요? 마치 clipping mask가 걸려 있는 것처럼 포토샵에 clipping mask가 걸려 있는 것처럼 이 크기, 요 이미지에서 지금 나머지 부분, 여기 부분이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됐습니까? 네. 이렇게 넓은 넓은 대로 다 쓰고 너비를 더 늘려 볼게요. 너비를 90%로 해보겠습니다. Run 해보면 어때요? 지금 background size 커버 쓴 거랑 되게 유사해요. 늘어나면 늘어나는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뭐가 안 되냐면 무조건 가운데가 보여요. 중심점이, 그러니까 배경 속성으로 치면, background position 속성으로 치면 center center만 돼요. Center top이 안 돼요. 난 이 부분은 고정하고 너비가 넓어지게 하고 싶은데 라고 한다면 이미지로 이렇게 image source로 들어와서는 그 효과를 만들 수 없다는 겁니다. 이게 배경으로 처리되어 있으면 우리가 효과를, 배경의 위치를 다양하게 조절할 수 있지만 그게 안 돼요. 됐습니까? 이제 object fit 속성을 이용해서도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이게 언제 유용하냐면 이 object fit이 비디오예요. 비디오의 원래 비율을 유지하면서 여기에서 원래 비디오도 너비 채우면 밑에를 채울 방법이 없거든요. 근데 이게 비디오라고 하면 이렇게 이 높이는 항상 유지하면서 꽉 채워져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비디오 할 때. 비디오 할 때도 얘를 쓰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 보면 이미지와 비디오. 딱 그때 지정한 비율을 유지하면서 주어진 dimension 크기에 꽉 채울 수 있을 때 요 뭐를 쓸 수 있다? Object fit을 쓸 수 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요. 업데이트 주기가 짧고 짧은 건데 수시로 바뀐다. 그러면 배경으로는 절대 지정할 수 없고요. 여기선 배경 지정하면 안 돼요. 근데 완전 지정할 수 없는 건 아니에요. 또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배경으로 돼 있어도 난 이거 분명히 나는 계속해서 배경으로 처리를 하고 싶다. 근데 얘가 업데이트가 자주 돼야 한다. 그러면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이게 image source 경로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미지 소스에다가 이 자리에 배경으로 처리를 한다고 하니까 배경으로 처리하는데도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된 게 나오게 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 스타일에다가 직접 background image 하고 여기에다가 원래 URL 하고 이미지의 경로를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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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적으면 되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HTML에다가 inline style로 해놓으면 이거를 나중에 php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최근 이미지 경로 출력하는 거야 라는 게 이렇게 들어오는 식으로 가능해요. 그러니까 업데이트 주기가 짧고 짧은데 나는 이미지 소스 넣기 싫고 배경으로 무조건 넣어서 아까처럼 특별한 이유가 이렇게 사이즈를 넓히고 줄일 때 나는 center top이 보인다거나 또는 왼쪽 상단이 보이게 한다거나, 즉 아까 object fit이 못하는 거, 이 object fit이 못하는 그런 모양을 배경으로 처리하고 싶은데 그게 업데이트 주기가 짧아요. 그러면 이렇게 가는 수밖에 없어요. background 이게 HTML에 있을 때는 스크립트 언어로 여기를 변수에 있는 걸 받아올 수 있기 때문에 CSS는 못 바꿔요. 네. 요거 얘가 있기 전에는, object fit이 있기 전에는 이런 사이즈를 바꿀 일이 있으면 무조건 배경이었다. 얘가 있기 전에는 뭐 여긴 상관없지만 업데이트가 대부분 긴 것들, 그것들은 배경으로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거 말고 얘는 무조건 지금 background position을 치면 가운데 분이 안 보이지만 가운데 말고 가운데 상단이나 또는 왼쪽 상단이나 오른쪽 상단이나 보여지는 위치를 바꿀 일이 있다 라고 한다면 배경으로 가는 수밖에 없다. 그런데도 업데이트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HTML에다 inline style로 해서 배경을 여기에 꼽아 넣어가지고 이 부분이 바뀐 내용들이 나올 수 있게 하는 방법도 있다. 결론으로는 이미지를 써도 되고 배경으로 써도 되지만 가장 큰 기준은 업데이트 기간으로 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업데이트가 짧은 건 되도록이면 이미지 소스로 들어오는 게 맞아요. 근데 그게 너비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다라고 한다면, 그걸 꼭 지켜야 된다라고 한다면, 이걸 꼭 지켜야 된다라고 한다면 background로 여기에 inline style로 들어오게 하고, 아니다, 그냥 이미지 크기대로 나와야 된다라고 하면 이미지 소스로 가는 겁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다 채우고 싶으면 늘어나는 거에 따라서 지금 얘도 우리가 완성본을 봤을 때 줄어들 때 이 높이가 위치가 다 바뀐단 말이에요. 그런 건 이미지 소스로 돼 있으면 상당히 구현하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억지로 포지션으로 잡아도 제대로 보일 방법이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것들 참고하시고요.